야, 야, 야.
네. 또 아까 봤어요, 형님.
이거 봐.
수다리 배때기만 따먹은 거.
내장은 빼먹었어.
네.
야, 대단하다. 안녕하세요. 맛에 진심인 남자 육감입니다. 오늘도 주말을 맞이해서 깽국이 동생이랑 깽국이 와이프하고 셋이 족대질을 하러 왔는데요. 과연 오늘은 얼마나 잡을지 족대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깽국 동생이랑 깽국이 와이프랑 같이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깽국입니다.
누치 떼질 지금 엄청 많네요. 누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야, 너무 많아서, 야, 씨. 야, 되게 많아, 되게 많아. 야, 어디 있는 거야?
들어갔어?
아니야.
오, 요런 데는 못 가더라고요, 지금.
야, 저기 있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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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 거기 갈게요.
있어, 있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가요, 형님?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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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야, 일로, 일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야, 야, 네 옆으로, 네 옆으로, 네 옆으로. 다 올라갔다, 네 옆으로.
없어요?
네 옆으로 다 올라갔어.
와.
갱어, 대박, 대박.
오, 그거 많아! 빨리, 빨리, 빨리! 졸로 나간다, 저기 막아야 된다.
어우씨. 나가네, 다?
왔어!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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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잡았어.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잡았어요, 잡았어.
야!
형, 이거 순놈이에요.
어떻게 알아?
요 앞에 돌기가 이제 암컷을 배를 자극하려고 요런 식으로 돌기가, 예, 생겨요.
아, 빨판.
우와, 씨.
야. 옆에는 돌로 다 막아놨고요. 이쪽만, 보이시는 데만 물고기가 올라가고 내려올 수 있도록 그러니까 수문식으로 만들었는데, 요거다 족대를 대고 이따가 몰아보겠습니다. 몬다 이제? 야, 안 내려가 이 새끼.
자기가 옆에서 좀 있어줘봐. 형님 옆쪽으로. 저쪽 너무 치.
야, 막 올라가 위로. 안 내려가지?
다 올라갔어?
와, 여기다.
어디 어디?
도망갔어.
야, 깽구야, 일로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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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님 엄청 많아.
아이씨. 빨리 와봐, 빨리.
보라, 보라.
야, 뭐라, 뭐라, 뭐라. 위에서 뭐라.
어, 그거 많아.
야, 저 위에, 저 위에.
빠지는데.
아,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형님.
야, 막 내려와. 야! 어우씨.
여기 맞다.
잡힌 거 아니야. 어. 야, 저기 맞네.
형, 여기 한번 볼까요?
잠깐만, 잠깐만. 아우씨. 위로 올라가네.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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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저. 야, 너, 저기, 낮인데. 너 빨리 가봐, 글로. 갱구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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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내려가? 내려간다고? 야, 오. 아, 자, 자, 야. 함수했습니다. 어우, 야, 엄청 힘드네, 엄청 힘들어.
아, 와, 배가 홀쭉하네요, 형님.
잘 봐.
에?
옆모습, 앞모습, 뒷모습, 배때기.
어, 그거 안 했네? <laughs> 와, 이게 누치인데, 자, 입 모양, 오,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올라와?
자, 이렇게 해서 대략 한 40분 정도 족대질로 누치를 잡았는데요. 오늘은 먹지 않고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
아니야, 잘 가는데 왜 그래?
얘가 힘이 없었어.
얘 순놈이라서 그래.
가.
가라. 가.
오.
잘 가라.
연기 장난 아니던데. 상추가 맛있어요.
아, 이거 싸 먹어요.
국수 먹더니
어우, 쟤네 왜 저래?
아, 여기 이 나무 때문에 연기가 나온다. 이거 뺄까 이거를?
뒤에 문은 왜 열어?
작은 아버지 안 먹으니까 재미없네.
3층 뒤에 문은 왜 열어놨어요?
아니,
어우, 지금 너무 컸네요, 여기.
잘 들어가 이거.
이게 좋아. 야, 이거는 가위가 짧아.
거기 앱을 안 봤는데 갔다가 자리 없으면 어떡해.
그래, 맞아.
아, 여기 또 르봉뺑은 또 동생이 하는 빵가게입니다.
10년.
네.
너하고 저
오늘 또 여기 가족끼리 비 오는 날 오붓하게 잘 먹었습니다.
유튜브 가게.